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하늘부모교의 그 종교가 되게 된 그 계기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부처님께서는 부모 은중경이라는 그런 부모에 대한 감사함을 우리 후손들한테 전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는 처음에 그 아이를 배워서 지키고 호위해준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해산에 임하여 고통을 받으신 은혜입니다. 그 해산하면서 그 어머니의 그 과거에는 정신이 혼미한 상태도 있었고 아기를 낳다가 어 사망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도 그렇게 어 아기를 낳다가 그렇게 돌아가신 분도 계십니다. 세 번째, 자식을 낳아놓고도 근심을 잊어버리지 않은 그런 우리 부모의 은혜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입에 쓴 것을 삼키고, 삼키고 단 것을, 단 것이면은 뱉어서 우리 그 자기 자식, 자식에게 먹이던 그런 은혜입니다. 다섯 번째, 어, 마른 대로, 마른 자리에 어, 아기를 도, 돌려 누우시고, 어, 자기는 음, 젖은 자리로 나아가시면서 항상 어, 부모님이 희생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젖을 먹여 길러주신 은혜입니다. 어머니의 높은 은혜 땅과도 같고 아버지의 높은 은혜 하늘과도 같습니다. 저도 우리 어머니 때문에 그 젖을 좋아해서 오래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제가 클 적에 어머니 젖에 소태를 발라가지고 그렇게, 에, 그렇게 우리 어머니 정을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을 못 잊어서 어머니가 팔십사 세에 교통사고가 일어나셔가지고 작년 일월 이십일까지 십 년 동안 우리 어머니를 그 은혜를 못 잊어서 돌봐드렸습니다. 항상 그 자식과 부모 간에 그 끈끈한 그 정이 없이는 부모를 존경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를 않습니다. 일곱 번째, 그 깨끗하지 못한 것을 씻어주는 은혜입니다. 여덟 번째, 자식이 떠나가면은 항상 생각하고 염려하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출타 중이나 어디 이동 시에 항상 그 부모님의 낳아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서 항상 그 모든 행동에 조심해서 그렇게 어 다시 귀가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어야 됩니다. 아홉 번째, 자식을 위해 나쁜 일을 하시는 은혜. 나쁜 일을 하시는 딸 아들을 잠깐 동안 괴로워, 괴로워도 끝까지 자식 사랑하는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그런 마음입니다. 항상 부모님은 자식을 위해서 항상 그 돌아가실 때까지 에, 나이가 구십이더라도 음, 자식이 칠십 다 돼도 항상 부모와 자식 간에 그 끈끈한 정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부모의 그 은혜를 잊지 말고 항상 그 불효하지 않는, 부모님께서 서른 살까지 대학교까지 시키고 취업까지 다 해 주었으면 이 자식들은 부모님께 불효를 시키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새 사회에 물질 문명이 돼서 부모의 저 재산을 노리다든지 그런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삼십 대, 사십 대는 오십 대는 자기 스스로 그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부모의 그 정은, 그래서 부모님께 맛있는 걸 사드릴 수 있는 그런 항상 그 살아야 생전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게끔 자식이 삼십이 넘으면은 부모님께 베풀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가 돌아가실 나이가 돼서 형제간에 서로 싸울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체 재산과의 관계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상속법에서 지금 부모를 잘 돌본 분들은 최소한 일 년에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씩 알게 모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부모의 그 매년 천만 원에서 최하 천오백만 원 들어가는 그, 그걸 밑에 그 형제간, 동생, 형제간, 누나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돈이 들어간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또 돌보는데 그 시간 투자하고 그 고생했는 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느 가정이나. 그래서 부모를 돌보지 않은 자들은 그 돌본 자에게 그 재산 상속에 많은 혜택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공제를 해서 그 나머지 가지고 상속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항상 그 형제간에 우애 있는 그런 말씨로서 서로 어, 이 세상에 마지막 부모님들이 낳아주신 형제간들입니다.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잘 살지 못하는 형제간이 있으면은 서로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종교단체나 다른 데 기부하는 것보다 주위의 형제간부터 먼저 챙기고, 그래서 종교에 어, 기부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요양제도에서도 지금 공무원들이 요양센터를 이용해서 자기 자녀가 재산을 어, 자기, 자기 부모가 그 요양 치료를 받을 경우에는 정부에서 작년까지만 해도 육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그걸 관리한답시고 요양센터에서 이십만 원을 공제합니다. 그 관리비로 해서. 근데 요새 스마트폰 전산시대에 있는 시대에 그렇게 이십만 원을 삼분의 일을 떼는 그런 나쁜 제도를 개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자동으로 그 보고만 하면은 되는데 중간에서 그 요양센터라는 그 명목에서 돈을 이십만 원 삼분의 일을 떼니까 우리 정부 기관에서도 그걸 자기 자식이, 자기 아들, 딸이 돌볼 경우에는 그걸 개선할 수 있게끔 우리 공무원들은 그 일 처리를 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세금이 낭비되지 않고 실질적인 그 일하는 사람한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